네, 안녕하세요. 착한 금액의 차량을 소개하는 차카다중고차 진상록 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정말 기가 막힌 금액에 다시 한번 k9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바로 뒤쪽에 보이는 기아 자동차의 k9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차량 설명에 앞서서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기아 자동차의 k9 지디아이 삼 점 삼 프레스티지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이 이천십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의 k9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이 바로 옆에 보이는 k9 차량 저희 차카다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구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에 이 k9 차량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차량 전면부부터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컬러 같은 경우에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하면 가장 잘 어울리고 중후한 맛을 볼 수가 있는 검정 색깔 색상으로 지금 출고가 된 차량이고요. 지금 앞쪽 유리 상태도 보시면 틸팅 상태 정말 농도 짙게 시공되어 있는 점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돌방 하나 어디 찾아볼 수 없는 깨끗한 유리 상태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아래 본네트라던가 범퍼 쪽에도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가운데 크롬 그릴도 보게 되면 기아 자동차의 트레이드마크인 호랑이코 그릴 또한 어디가 벗겨지거나 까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 바로 옆쪽으로는 라이트가 이렇게 깔끔하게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백화 현상 어디 찾아볼 수 없을 만큼 정말 깔끔하고 영롱한 라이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바로 위쪽으로는 주간주행등 full 엘이디 그리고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까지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방감지 센서 당연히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측면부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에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고요. 휠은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테두리 부분에 조금씩 생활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위쪽 휀다부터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도어, 뒷도어, 뒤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뒤쪽 타이어 같은 경우에도 트레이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현재 남아 있습니다. 뒤쪽 휠 같은 경우에도 조금씩 상하감이 있다는 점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바로 이어서 차량 후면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차량 후면부 같은 경우에도 전면부랑 마찬가지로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역시나 완전 무사고인 차량만큼 굉장히 깔끔한 외판 상태 영상으로 지금 담겨지고 있습니다. 크랙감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유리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나 지금 아래 범퍼 쪽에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 뒤쪽 테일 램프도 어디가 깨지거나 파손된 곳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완벽한 뒤쪽 테일 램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트렁크 도어 아래쪽으로는 당연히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밑으로는 후방 감지 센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안쪽으로는 정말 깊고 양옆으로 정말 넓게 빠져있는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골프백은 세 개, 보스턴백 하나는 충분히 적재가 가능한 공간 확인되고 있고요. 지금 아래 스웨이드 바닥이라던가 벽면 쪽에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깔끔한 트렁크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보조석 측면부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으로 보조석 측면부 쪽 한번 보고 있는데요. 지금 보조석 측면부 쪽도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는 외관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지금 뒤쪽 휀다부터 뒷도어, 앞도어, 깨지기 쉬운 사이드 리피터, 그리고 앞에 휀다까지 사선으로 빗대어 봤을 때 문콕이나 기스로 인해서 굴절된 부분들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지금까지 저와 함께 k9 차량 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 공간부터 옵션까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량 탑승에 앞서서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엉덩이 닿는 부분이나 등받이나 헤드리스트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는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운전좌석과 동승좌석 모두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립 쪽에는 이렇게 열선 시트 삼 단, 그리고 통풍 시트 삼 단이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아래쪽으로는 햅틱 기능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같은 경우에는 일, 이 번 저장을 할 수가 있는 메모리 시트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에 한번 탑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실내에 한번 탑승을 해봤는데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정숙한 엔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을 손으로 만져봤을 때도 엔진 떨림이 실내로 유입되는 잡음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바로 앞쪽 전면부 유리 쪽을 보게 되면 이렇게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계기판 쪽을 보게 되면 현재 실주행거리 십칠만 칠천구백이십오 킬로미터 주행된 차량입니다. 계기판에도 경고등 하나 올라오는 것 없이 정말 깔끔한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핸들 좌측으로는 이렇게 볼륨 버튼과 핸즈프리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는 트립창 매뉴얼 버튼과 크루즈 컨트롤 버튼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이렇게 핸들 열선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옆쪽으로는 후측방 감지 센서, 그리고 전방 감지기 on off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팔 점 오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후방 카메라 또한 선명도도 굉장히 좋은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그 양 옆으로는 쓰리 존 기능까지 가능한 dual full auto 에어컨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밑으로는 씨디 플레이어와 각종 퀵 버튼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도 보게 되면 드라이브 모드 select 버튼, 오토 홀드 기능 버튼, 그리고 그 밑으로는 디아이에스 jog 셔틀과 스노우 모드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바로 상단부 위쪽으로는 유보 기능이 탑재가 들어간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드폰으로 에어컨과 히터를 온도 조절까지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블랙박스 앞뒤 이 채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케이 나인 차량 앞좌석 옵션 한번 살펴봤는데요. 그럼 바로 이어서 뒤쪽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공간과 옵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뒷좌석도 탑승 전에 시트 상태 먼저 확인해 볼 건데요. 뒷좌석도 앞좌석이랑 마찬가지로 깔끔한 시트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엉덩이 닿는 부분이나 등받이나 헤드레스트나 어디가 벗겨지거나 찢어짐 현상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그럼 바로 제가 실내 탑승해서 실내 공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뒷좌석에 탑승을 한번 해봤는데요. 지금 쿠션도 많이 살아있어서 착좌감도 정말 확실히 좋고요. 역시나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legroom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고요. 헤드라이닝 공간도 충분히 여유 있는 모습 영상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가운데 armrest 쪽도 보게 되면 이렇게 쓰리 존 기능 지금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양쪽 모두 열선 시트 삼 단, 그리고 가운데 쪽으로는 동순좌석을 컨트롤할 수 있는 walk-in 시트 버튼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순정 미디어 컨트롤러 버튼까지 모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 헤드라이닝 부분 쪽도 보게 되면 이물질이 많이 묻었다거나 오염된 흔적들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정말 깔끔한 헤드라이닝 부분 확인되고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바깥으로 나가서 powertrain 쪽 확인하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으로 보시는 것과 같이 역시나 미세누유 한 방울 없이 관리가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고 정숙한 엔진 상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차량 최종 스펙 정리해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준비한 차량 기아자동차의 케이 나인 삼 점 삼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차량 준비 한번 해봤고요. 최초 등록에 이천십일 년 유월에 등록된 이천십이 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십칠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상 단순 교환도 하나 없고 미세누유도 한 방울 보이지 않는 정말 완벽하고 착한 금액의 이 케이 나인 차량 준비를 한번 해봤고요. 이 바로 옆에 보이는 케이 나인 차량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구독자 여러분들께 단독적으로 판매하고 있는 금액 구백구십만 원, 구백구십만 원에 이 대형 프리미엄 세단 케이 나인을 한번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차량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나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연락을 주시거나 아래 유튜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친절하게 상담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 차량 외에도 저희 차카다 중고차에서 보유하고 있는 차량은 굉장히 많으니까요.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좀 더 착한 금액에 좀 더 가성비 있는 차량을 들고 다시 한번 만나뵐 예정이고요. 영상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차카다 중고차의 진상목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